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기를 원하는 갈대상자지기 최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배우는 성공을 부르는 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입니다. 최고의 힘, 지혜는 말씀입니다. 말보다 파워가 센 것은 없습니다. 그 말씀이신 분이 우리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은 말입니다. 말은 워낙 엄청난 것이기에 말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좌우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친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 여정에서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온 10명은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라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밤새도록 통곡하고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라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입니다. 죽겠다고 했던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광야에서 죽였습니다. 그들의 소원대로 된 것이지요. 그들이 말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똑같은 상황에서 갈렙과 여호수아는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였습니다. 그 땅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고 했습니다. 역시 하나님은 그 말대로 그들이 이기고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셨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공자는 다윗입니다. 세계 최고의 재산가이며 승률이 가장 높았던 전술가이며 세계 최고의 왕이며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시를 남긴 시인이며 음악가이기도 하였습니다. 그가 도망자가 되어 홀로 숨어들었던 동굴에서 한 말을 봅시다. 보통 사람 같으면 내 인생은 끝났어. 여기까지야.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정말 시대를 잘못 태어났어. 이렇게 말을 해야 할 자리에서 다윗은 오히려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결심하고 결심했다 이 말 아닙니까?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기어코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죽기는커녕 새파랗게 살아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기어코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 위에 높아지게 하겠다는 고백입니다. 그는 빈털터리가 되어도 침을 질질 흘리며 미친 척을 하여 도망쳐 나와도 당장 베개 하나 없고 이불 하나 없어도 빵 한 조각이 없는 상황에서도 사방에 적들만 있어도 입을 열어 외치기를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 무슨 골리앗 앞에 섰을 때에도 내가 너를 쳐서 너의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에 세워 땅의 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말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원리는 예수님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고백하던 백부장의 말을 예수님은 칭찬하시며 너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은 결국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집까지 안 오셔도 됩니다. 말씀만 하소서 하는 그 말대로 된 것이지요. 구부러진 말을 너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너 입술에서 멀리하라. 잠언 4장 24절입니다. 구부러진 말은 구부러진 인생을 낳습니다. 삐뚤어진 말은 삐뚤어진 삶을 만듭니다. 잠언서 6장 2절 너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아파하면 아픔이 오고 죽겠다 하면 죽음이 오고 다들 나를 미워해 하면 적들이 생기고 짜증나 하면 짜증난 일들이 줄줄이 발생을 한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잠언 12장 14절 사람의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NIV 성경에서는 From the fruit of the lips, 입술의 열매로부터 people are filled good things, 사람들은 좋은 것들을 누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입술의 열매로부터 좋은 것들이 사람에게 가득하게 된다는 고백입니다. 이 얼마나 신납니까? 입술을 풍성하게 하면 좋은 일들이 산더미처럼 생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입술이 복을 부릅니다. 입술이 건강을 부릅니다. 입술이 행복을 부릅니다. 입술이 단잠을 부릅니다. 입술이 좋은 직장을 부릅니다. 입술이 아름다운 가정을 부릅니다. 입술이 복권입니다. 이 귀한 말씀을 새기고 새기십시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잠언 18장 20절입니다.
엘리야의 말은 단연 돋보입니다. 가장 악한 왕이라던 아합에게 그는 당당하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사무엘상 17장 1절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말대로 하셨습니다. 비가 무려 3년 동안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통치받는 존재로 만든 것이 아니라 통치하는 자로 만들었습니다. 창세기 2장 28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생물을 다스리라 하였습니다. 우리는 생물들의, 바이러스의, 환경들에 주눅들며 살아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입은 통치자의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 통치는 말로 시작됩니다. 100% 하나님이시며 100% 사람이신 예수님이 모델입니다. 그분은 말씀으로 다스렸습니다. 바다를 잠잠하게, 귀신을 물러가게, 병을 치료하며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셨던 바로 그 말씀이신 분이 성육신으로 이 땅에서 친히 보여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할 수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거짓말을 하시겠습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가슴에 내 머리에 가득 담아 믿음으로 그 말씀들을 내 입으로 뿜어낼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말씀이 무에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었던 수많은 주의 종들은 입술의 고백으로 믿음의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가장 멋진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신납니까? 여러분의 아름다운 꿈을 입으로 고백하십시오. 여러분들의 희망찬 소망을 입으로 선포하십시오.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하고 멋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고백하십시오. 주님 주신 풍요로 어두운 세상을 밝히겠다고 입을 여십시오. 온 열방 위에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겠다고 선포하십시오. 수많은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학이 증명을 했습니다. 말하는 대로 물의 모양이 달라집니다. 말하는 대로 곰팡이가 예쁘기도 하고 추해지기도 합니다. 말하는 대로 치유가 빨리 일어나기도 하고 더디 일어나기도 합니다. 말하는 대로 성공과 실패가 따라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말하는 대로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내가 20살이야 하면 온 몸이 20살처럼 움직이려 하고, 난 늙어서 하면 온 세포가 늙은 것에 어울리는 행동을 한다고 했습니다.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었듯이 지금도 여러분의 입술의 말로 여러분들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모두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부유함으로 나누시고 사랑으로 행복해지는 삶을 말로 입술의 고백으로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